네, 와우, 원더풀. 예. 자, 가을이 내려앉은 멋진 명달리. 뭐니 뭐니 해도 힐링. 힐링의 원조는 바로 이 흙길입니다. 낙엽이 뒹굴고 아주 멋진 녹음이 우거져 있는 이 명달리의 힐링 둘레길은 바로 이 동네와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. 발자국 하나 딱 디디면 건널 수 있는 길이 멋지게 나 있습니다. 자, 이 굽이굽이 돌아가면 어떤 일들이 우리를 맞이하고 있을지 사뭇 궁금합니다. 자, 이분은 이 동네에 아주 정착을 해서 멋지게 활약하고 계시는 김명희 작가님이 바톤 매치를 하겠습니다. 자, 바톤 매치. 네. <laughs> 자, 가면서 좀 동네 얘기 잘 해주이소. 네.
아, 네. 아, 여기 길은 멧돼지도 좀 나오기도 하고 고라니도 자주 나오는 길이에요. 그래서 마을 주민들이 아침 저녁으로 산책도 하시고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은 그 연못이 있는데, 연못이 아니고 소구나. 근데 제가 이름을 만든 게 사슴샘이에요. 사슴이 와가지고 물 먹게 생긴 깊은 소가 있는데 저는 거기까지만 가는데 거기 가는데 한 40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왕복 한 1시간, 1시간 한 10분 그 정도 되면은 제가 좋아하는 사슴샘까지 갔다가 저는 내려오는 산책을 가끔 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명달리에 와서 처음에 제일 먼저 마음으로 느꼈던 게 엄마의 품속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제가 작업을 하는 주제가 주로 엄마와 아기에 대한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제 작업과도 많이 어울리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명달리에 왔을 때 그날 바로 결정을 했어요. 그래서 작가들이 대체적으로 그렇지만 경제적인 여유가 있지 않은 상태였는데 대출을 얻어서라도 이 동네에서 살아야겠다. 이 동네가 가격이 싸지는 않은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대출을 얻어서라도 이곳에서 조그만하게 작업실도 만들고 제가 거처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곳으로 이사 온 지 5년 됐는데요. 와서 보니까 역시나 제가 작업하기에 참 좋은 곳이고 또 작업하면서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는 숲길도 있고 또 마을 분들도 되게 따뜻하게 이렇게 감싸주시고 그래서 지금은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는 명달리입니다. 이곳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.
그 통방산에 있는 명달 계곡 그 줄기로 아는데요. 여기는 작은 소가 있는데 여름에는 더 물이 깊어서 물놀이하고 하기에는 좋은 곳인데 오늘은 겨울이라서 물이 좀 없어가지고 소가 좀 얕아 보이는데요. 저 위로 올라가면은 깊은 소들도 많이 있는데 수영은 금지되어 있더라고요. 좀 위험해서, 그러니까 눈으로만 보시면은 좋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그 산이 깊다 보니까는 토끼, 뱀, 또 고라니, 멧돼지, 온갖 새들 많이 와가지고 쉬기도 하고, 또 실제로 여기 길 다니다 보면은 그런 아주 희한한 나비들도 자주 보게 돼요. 산이 워낙 깊고 동네가 깨끗하다 보니까 여기 와서 산책도 하시면 좋겠습니다.